구독 버튼을 꾹 눌러줘.
귀신들이 펼치는 환상의 무대 고스트 뮤지컬! <laughs> 이번 무대의 주인공은 증오의 포식자 식원귀입니다.
안녕 안녕, 내 이름은 식원귀. 핸드폰 속에 사는 귀신. 친구들을 험담하면 내가 들어줄게. 무서운 저주를 거는 비밀 친구 톡톡톡. 흐물흐물한 몸에는 모든 공격 소용없지. 내가 바로 식원귀.
정말로 멋진 무대였습니다. 식원귀님, 가면이 진짜 멋져요. 혹시 다른 가면도 있다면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그럼 보여드릴게요.
<laughs> 우와!
짜잔. 음. 어? 아, 근데 여러분 왜 공중에 매달려 계시는 거죠?
식원귀님, 가면을 거꾸로 쓰셨잖아요. <laughs>
친구들, 재미있었어? 우리 또 만나려면.
구독해, 구독해!